바다는 늘 보기만 해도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. 바닷가 마을에 살지만 늘 볼 때마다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. 이 소장이 있는 곳은 항구내 수영 금지를 하는 곳 신촌포구에 있습니다. 예. 왜 오늘 여기서 카메라를 켰냐면 오늘 좀 특수 물건입니다. 예, 보안 물건이다 보니까 물건 가격도 좋고 어, 위치도 괜찮고 가격 모든 거 다 봤을 때 참 괜찮은 물건인데 예, 공개 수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비공개 수사로 전환했습니다. 어, 이게 그 현재 좀 일반 개인이 아니고 어, 사단법인 형태로 돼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지금 금액이라든지 위치 이런 게 좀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시면 이 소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이 소장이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. 그러면 내부 영상은 개별적으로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촌 포구에서 약 백 미터도 안 되는 거리에 있고요. 여기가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어, 신촌초, 조촌중학교가 다 있고, 신촌포구 인근으로 해서는 사실 물건들이 단가도 비싸요. 근데 바닷가 바로 앞에 붙은 물건은 아니고 바닷가에서 도보로 한 일 분 이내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어, 건물이 과거에 한 칠십육 년도에 지은 건물인데 리모델링이 다 돼 있어요. 층고도 굉장히 높아서 뭐 카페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게스트하우스로 쓰셔도 될 겁니다. 골목 살짝 안으로 들어가는데 어, 안에 뭐 차 들어가는데 문제는 없어요. 스타렉스 한 세 대 정도는 주차 가능합니다. 그래서 웬만한 단독주택 사시는 것보다도 좀 특이하게 자기가 뭐 공방이라든지 게스트하우스라든지 이런 용도로 쓰실 분들에게는 건물이 총 세 개 동으로 돼 있거든요. 나머지 두 동은 경량철골로 이천이십 년도, 이십일 년도에 돼서 전체 연면적이 한 오십이 평 정도 됩니다. 대지 평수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백오십육 평이고요. 아무튼 이 동네가 마음에 들어서 여기에 뭔가 터를 마련하고 싶은 분들에게 예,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자세한 그 영상은 어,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문자, 어, 부재 중일 때 문자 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게요. 예, 좋은 인연을 됐으면 좋겠고요. 계약 기간이나 이제 협의사항이 있거든요. 그것도 제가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.